안녕하세요, 갓생부부입니다. 일단 방송에 나왔던 주택 관련해서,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 있는 행복주택 저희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 해명을 해달라, 그리고 신고하신다는 분들이 더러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광주 쪽에 빌라 한 채를 소유하고 있고, 거기서 월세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것은 경기도 김포시의 행복주택 임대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사실이고, 그리고 저희가 법적으로 이걸 어겨서 들어오거나 그럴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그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무주택자가 아닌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자가 어떻게 행복주택에 들어오게 됐냐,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복주택 같은 경우는 2023년도 5월에 입주를 시작을 했고요. 저희는 2024년도에 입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2023년도 입주할 당시 신혼부부 계층 쪽에 입주가 잘 안 되었는지 일단 저희는 추가 모집 공고를 확인해서 들어오게 됐고요. 일단 추가 모집 공고에는 입주 자격 완화가 되었습니다. 입주 자격 완화 조건이 뭐냐? 소형 저가 주택을 허용한다라는 건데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기에 이제 제일 큰 해당 사항이 소형 저가 주택은 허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형 저가 주택이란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수도권 기준 공시지가, 수도권 기준 1억 3천만 원 이하인 주택은 허용한다라고 되어 있고, 연접지역은 입주 불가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연접지역에 소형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연접지역이란 김포, 일산, 파주, 인천 여기까지가 연접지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광주에 타 지역에 소유를 하고 있어서 입주 조건이 모두 부합하여 저희는 입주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소형 저가 주택으로 분리가 되었고, 추가 모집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입주할 수 있는 조건이 이루어져서 저희는 입주를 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